꽁하 꽁설입니다. 오늘은 7시간 업데이트라서 조금 기대를 했지만 역시나 보안 업데이트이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 크기는 대략 390메가로 특별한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로아샵 신규 아이템이라든지 또 최근에 급격히 늘어난 로딩 시간으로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 부분도 좀 해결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첫 번째는 신규 캐릭 생성 가능 수치입니다. 여전히 루페온 서버는 생성 불가이며 이번에는 아브레슈드와 니나브가 제한 없이 열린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로아샵 신규 아이템입니다. 하나는 실링 and 융화 패키지로 40만 실링과 오레아 융화제를 얻게 되는데 각각의 구성품의 금액은 위와 같습니다. 현재 5,500원이면 8,000골 이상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실링 패키지까지 긁어모으는 유저가 아니라면 구매는 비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카드 경험치 패키지로 금액은 11,000원이며 토탈 10만 5천의 카드 경험치를 올려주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악조 피작을 하고 있는 고레벨 유저들이나 구매할 것 같으며 그 외에는 마찬가지로 구매는 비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아바타 염색 프리셋 저장 방식 변경입니다. 기존의 염색의 경우에는 다른 PC에 접속 시 염색 정보가 없었는데 이제는 원정대 단위로 관리를 하게 되어서 노트북이나 PC방에서 접속 시에도 염색 정보가 이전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아바타 창고 신규 기능입니다. 특별한 건 아니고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신규 기능으로 염색 아바타와 판매 가능 아바타를 따로 볼 수 있는 필터가 생겼다는 점, 그리고 원정대와 캐릭터 창고 아바타를 드래그가 아니라 컨트롤 좌클릭으로 즉시 이동이 가능해진 점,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최적화 패치입니다. 최근 들어서 아바타 창고가 생기고 로딩 시간에 관련해서 이야기가 꽤 많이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도 60Hz를 써도 그냥그냥 쓸만하다 할 정도로 좀 둔감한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로딩 시간은 꽤 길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최적화 패치를 통해서 체감상 한 2배 정도 빨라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삐. 자, 그래서 오늘은 보안 업데이트 때문에 특별한 패치는 없었지만 이번 로드맵에 나온 카렐 실현이나 월드 맵 개선, 원정대 영지 2차 패치 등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많이 아쉬웠는데 다음 주 9월 28일이 9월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빠빠라.